대한민국 비즈니스의 중심 부산. 지금 부산 비즈니스의 획기적인 완성을 위한 그 두 번째 펜타플렉스가 옵니다. 올 곳에 올 것이 왔다. 동래역 바로 위 펜타플렉스 메트로. 당신 비즈니스의 성공 바로미터는 어디입니까? 동래역 제로미터에 오는 서부산의 중심이자 부산의 내일. 신평장림 지식산업 클러스터 혁신산업단지 지정, 부산형 산업단지 대개조 사업 국책사업 선정. 새로운 개발 호재로 위대한 미래를 열고 있는 서부산. 그 변화의 핵심에 펜타플렉스 메트로가 자리합니다. 지하철 일 호선 동래역 바로 위, 임직원의 출퇴근이 한결 쾌적해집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 장림 지하차도가 개통되면 해안순환 도로망이 완성되어 부산 신항, 부산역, 센텀시티 등 주요 지역으로 삼십 분대 이동이 가능해지고, 사상 하단선, 하단 녹산선이 개통되면 에코델타시티, 명지지구로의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됩니다. 서부산 개발축의 핵심이자 부산 비즈니스의 새로운 중심에서 펜타플렉스 메트로의 성공 질주가 시작됩니다. 당신의 비즈니스 사옥은 드라이브인 시스템을 가졌습니까? 이 점 오 톤 트럭이 팔 점 구 미터 광폭 직선 램프를 타고 팔 층까지 진입할 수 있는 드라이브인 시스템. 최고 오 점 사 미터의 층고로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하고 사무실 문 앞에 차량을 댈 수 있어 물류 상하역 작업이 용이해집니다. 또 차량 진입층에는 화물 하역장을 각 동마다 갖추고 삼 점 오 톤 화물 전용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대형 화물도 최상층까지 운반할 수 있습니다. 모듈형 섹션 오피스는 호실의 칸막이를 설치 또는 제거할 수 있어 공간의 효율적인 활용이 가능합니다. 총 팔백십오 대 주차, 법정 기준 대비 이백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넓고 여유로운 공간을 확보해 주차 스트레스 걱정이 없습니다. 제조업과 물류 비즈니스에 최적화한 설계와 업무 효율을 높이는 첨단 산업 특화 설계로 입주 기업의 경쟁력을 극대화합니다.
당신의 비즈니스 사옥은 워라밸을 향하고 있습니까? 업무와 휴식이 공존하는 greenery 공간, 건물과 지하철역을 연계하는 대규모 웰컴 광장을 비롯해 하늘 정원, 구름 정원, 옥상 정원 등 약 이천구백여 평의 녹지 및 오픈 스페이스는 입주사의 쉼과 휴식처가 되고, 대형 로비와 공용회의실, 접견실, 비즈니스 센터, 다목적 체육시설 등 다양한 공용시설은 입주 기업의 업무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거기에 지하철 초역세권에 위치한 스트리트형 프리미엄 상가는 입주사는 물론 인근 삼만여 지역민들까지 함께 찾는 동래역의 명소가 될 것입니다. 부산이 기다려온 두 번째 펜타플렉스, 펜타플렉스 메트로가 그 위대한 성공 신화를 이어갑니다. 제조업에 특화된 맞춤형 물류 시스템과 기업 친화형 최첨단 설계로 다시 한번 부산의 자랑이 됩니다. 이제 이곳에서 당신 비즈니스의 성공 가도를 달리십시오. 동래역 제로미터, 성공의 바로미터, 펜타플렉스 메트로.